귀여워 죽겠네. <laughs> 너무 왜 이렇게 귀여워.
차렷 경례.
충성.
차렷 경례 해봐.
없어?
<laughs>
없어? 진짜?
뭐 해봐.
좋더라고. 그래서 어느 순간 애들 크는 거는 나는 아버지하고 기억도 별로 없고 엄마하고도 기억도 없고 막상 돌아가시면 어 쓸만한 사진도 없고 영상도 없고 그런 거야.
음료수 좀 살까? 형아, 저는
그게 못내 아쉬워서 내가 유튜브에다 계속 올려놓는 건 내가 죽어도 그거는
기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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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이 무슨 기억 얘기하는 거야?
사진이나 이런 영상 같은 게 없잖아. 그리고 얼굴은 자꾸 잊혀져 가잖아.
그럼 뭐, 이지.
내가 거울 보면 내 아버지인 건 알겠는데
안 닮았어요.
엄마라니까.
음,
아버님, 얼마나 잘생겼어요. 아니요. 어, 안 닮고 안 닮고, 닮고 안 닮고가 아니라 지금 있어.
못생겼다. <laughs>
요 얼굴이
음, 음.
많지. 근데
많아, 많아.
완전 똑 닮, 닮은 게 아니고, 이제 있어, 모습이.
이 사람은 나는 진짜 못생겼다고 보거든. 음.
씨는 못 속여.
아버지가 더 잘생겼다는 거요.
그래요.
그러니까. 그러니까 시, 시아버지 사랑을 무지하게 받은 사람이야, 이 사람은.
진짜?
그러니까 아버지 돌아갔을 때 무지하게 엄청 울었잖아.
그렇게, 그렇게 생각했으면 고맙지. 음.
시어머니한테는 아버지한테 사랑받고 시어머니한테는 혼나기만 하고.
아, 그랬어? 아유, 그래, 맞아.
음. 그래 이런 영상을 딱 남겨놓으면 아이 저 사람 술 먹고 저런 소리도 했구나 얼마나 좋아.